다라 씨도 이게
다라 씨도 한번 가요.
언니, 이거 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좀, 좀 약간 좀 까발려지는 분위기가 있는데.
비방, 비방.
아, 근데 세영이는 표정을 잘 못 숨기네. 다 티가 나네.
어, 어디
넌 뭐 숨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저는 뭐, 네, 포커페이스로 네네.
어, 자. 다라 언니가 또 요새 또 외롭고 또 그 얘기를 또 들었기 때문에 연애 생각하면서
그래.
아, 근데 맞는 것 같다니까요?
아, 정말 너무.
네.
일곱 번 섞으세요.
둘, 셋, 여섯 하고 이렇게 이렇게도 해야 되나요, 이거?
아, 세상에나! 아! 아! 예.
이야, 아, 요런 과격한 거.
아, 세상에나. 야, 이거는 처음 봤네. 이거는 진짜. 어, 많이 치시나 봐요.
아니, 아니요.
개표 촬영했던 이래로 가장 집중력이.
그러니까.
자, 자, 한번 뒤집어 볼까요?
아.
네.
자.
자, 아이, 이게 없다가 나와도 되게 무서워, 아,
어?
벌써?
불쌍해지는데?
오!
뭐?
어? 장작이 나왔어, 일단.
어머, 어머, 어머.
활활 타오르는데요?
어, 뭐야, 이거.
불타올라?
사람이 모른다니까, 까봐야 안다니까, 이래서.
그러니까. 불타올라, 지금.
오, 잠깐만, 저울.
저울? 이 그거 아니에요?
불타는 사랑 저울질.
어, 내가 저울질 한다.
어.
아하. 오호.
약간 치명적인데? 약간
아.
그러게요.
아침 드라마형 연애인가 봐.
어.
점이라도 그려야 되나요?
<laughs> 엄청 재밌다, 이거.
어. 어, 또 나왔다.
오,
이야.
어, 잠깐만.
이거, 어, 나무?
이야.
숲?
숲에서, 어, 이게 뭐야, 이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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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숲에서. 어!
어, 애설아니요.
어, 다리를 건넜어!
다리를
돌아오지 못하는 다리를!
외국?
언니 너무 화려한데, 엄청?
어.
일단은 불타오르는 장작과 저울질을 하다가
악마 같은 속삭임이 좀 있습니다.
누구지?
장작 봅시다, 장작.
아.
뒤집어져 있는 게 사실 좋은 의미는 좀 아니거든요.
아, 뭐야.
이렇게 뒤집어 있는 방향이
아, 불네, 불이 타오르는 게 아니라 안 탄다는 건가?
방향이 이제 그게 좀, 음, 일주일에서 서너 달까지 어렵고도 차가운 시기에 사랑으로 훈훈해진다.
네, 아, 서너 달. 그게 무슨 뜻? 사랑.
요새 다라가 좀 아프고 좀 새로운 프로그램 적응하느라고 좀 쉽지 않은 나날들을 좀 보냈잖아요.
힘들고.
네네. 하지만 사랑이 온다는 거예요? 대신에?
응. 자, 그 다음에 뭐였죠? 여기 저울질.
저울질, 저울질.
저울질을. 어? 아, 이거 막 지금 오버액션
아, 근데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어.
아니죠, 지금?
힘든 시기에 정말 나를 위해주는 남자가 생겨요.
네네네.
어.
정말 새로운 곳에서.
아, 뉴페이스.
아, 뉴페이스죠. 근데 중요한 건
아싸배!
야사비.
다라 씨가 약간 좀 못된 여자처럼
네.
어.
아, 어.
원한을 삼아?
원한?
우와, 원한, 원한까지?
원한?
음, 숲에서 이제 좋게 마무리 되나 보네요.
자, 숲에서. 아, 숲에서 때리나?
잠깐 일로 와봐.
<laughs> 조용한 곳으로 따라와 이런 느낌 있잖아요.
만.
그래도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되게 좋은 사람이래요. 다라 씨가 그렇게 힘든 시기에 못됐게 굴어도 그 사람은 다라 씨만 바라본대.
음. 아,
어.
근데 그게 모임이 새로운 곳인데 한, 그러니까 다, 단둘이 만나는 게 아니고 여럿이서 있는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이래요.
여럿이서. 근데 다라 씨 꿈이 그거잖아요. 크루로 이렇게 같이 친해지고, 그쵸?
네.
어.
이 책 용하네.
<laughs>
아이고.
자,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이때 만나는 사람이 운명의 상대예요. 근데 그분이 굉장히 돈도 많으신 분이에요.
어. 어.
그분하고 결혼까지도 할 수 있겠는데?
어.
아유, 아, 뉴페이스란 말입니까? 지금 알고 있는 사람 말고?
뉴페이스요. 굉장히 긍정적인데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요.
음, 아이, 오늘 빨리 하고 퇴근해야겠다.
빨리 하고. <laughs>
각자 퇴근해서 생각.